<laughs> 안 돼요. 해외 투어? <coughs> 그러게요. 그래서 좀 고민 중이에요. 뭔가 몸은 같이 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랑 뭔가 코딱지들이랑 같이 해외 투어를 가는 느낌을 어떻게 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. 저도 사실 아시아 공연을 그래도 몇 번 가봤지만은 이렇게 아예 싹 돌고 오는 거는 처음이라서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몇몇 공연은 아마 지금 공개가 되어 있을 거예요. 시부야에서의 공연도 그렇고. 아무튼 전 일본, 특히 아시아 지역 중에서 일본에서 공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왜냐하면 일본이 유독 공연장과 음향 시스템이 너무 좋아서, 물론 <clears throat> 듣는 분들께서도 만족스러울 수... 오, 막 계속 멈춘다. 하트를 눌러서 그런가. 하트 좀 조심해주세요. 아무튼 듣는 분들도 되게 <clears throat> 좋으시겠지만 공연을 하는 입장에서 사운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본에서 공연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계속 끊겨요. 하트, 하트, 안 돼. 하트 안 돼. 하트 안 돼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음성을 안 들으시는 분들이 하시는 건가? 하트는 안 됩니다. 아무튼. <clears throat> 계속, 계속 눌러주시네. 콘서트 너무 수고했어요. 여러분들이 더 수고하셨어요. <clears throat> 편지 읽으셨나요? 사실 지금 편지 읽다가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지려고 누운 거예요. 옆에 지금 편지 무더기들이 있습니다.
이번 <clears throat> 사인회에서 특히나 편지가 되게 많더라고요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편지가 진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유독 많은 편지를 받아서 천천히 다 읽어보려고 옆에 쌓아놨습니다. 팬싸 줄 딱 제 앞에서 끊겨서 울 뻔했어요. 아, 맞아요. 팬싸 뭔가 인원 제한이 있었다고 들었는데. 근데 사실 기회야 또 있으니까요. 언제든. 저 몸 그냥 꼭 다음 팬싸 때 뵙고 싶어요. 그러게요. 사실 팬싸를 꼭 하고 싶었던 이유는 저도 물론 여러분들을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서 콘서트 끝나고 이야기 잠깐이라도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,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새로 온 두 현진과 유수가 팬들, 코딱지 분들이랑 그래도 조금 인사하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, 어땠어? 라고 물어보지는 못했지만 현진도 그렇고 유수도 그렇고 되게 좋은 기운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. 유수님 버터 브로콜리 인형 닮았다고. <laughs> 뭔지 알아요. 유수님 듬직하고 멋져요. 맞아요. 실제로 듬직합니다. 그쵸. 두 분에 대해서 아는 게 저보다는 확실히 아직은 없으니까 자주 뵈면서 알아가면 되지 않을까요? 이 시간에 하는 라방인데 까만 화면 아닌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자려고 누웠으면 이제 까만 화면이었을 텐데. 오빠들 긴장하셔서 너무 재밌었어요. 제 편지에 사인하려 그랬음. <laughs> 현진님은 눈썹이 강아지똥 닮았어요. 전해드리겠습니다.
앞으로 하고 싶은 헤어 있나요? 글쎄요. 이번에 레게 머리까지라고 할 순 없겠지만 따도 보고 했는데 어떤 머리를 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목소리 너무 좋아요. 지금 제 목소리가 쉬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하이. 이 머리는요, 매일매일 다시 닦는 거예요. 계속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. 힐링할 때 어떤 음악 들어요? 힐링할 때는 음악을 안 들어요. <laughs> 힐링할 때는 음악을 안 듣고 고요하게 있습니다. 요즘 시티팝이 좋아요? 락이 좋아요? 재즈가 좋아요? 셋 다 그냥 그래요. 여러분들 올려주시는 후기나 영상도 조금씩 찾아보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이 올려주시면 많이 눈팅하러 가겠습니다. 팬카페도. 사실. <clears throat>